안녕하세요. 지식의 정원입니다. 오늘은 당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당뇨를 관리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려고 합니다. 요즘에는 과도한 스트레스, 불규칙한 식습관, 부족한 운동량 등의 요인으로 인해 이십 대 및 삼십 대의 젊은 세대에서도 당뇨 발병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당뇨는 혈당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대사 질환으로 췌장에서 인슐린을 충분히 생산하지 못하거나 인슐린의 작용이 충분하지 않아 발생합니다. 당뇨는 혈관, 신장, 눈, 신경 등 다양한 부위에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 당뇨의 주요 증상 중 하나는 지속적인 갈증인 다갈과 자주 빈뇨를 경험하는 다뇨입니다. 또한 급격한 체중 변화, 지속적인 피로감, 시력 저하, 상처의 느린 치유 등도 당뇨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을 경험하는 경우에는 당뇨 검사를 받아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당뇨를 관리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. 당뇨 환자는 다음과 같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첫째로 고섬유 식품입니다. 고섬유 식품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고섬유 식품의 예시는 꽃게, 녹두, 옥수수, 브로콜리 등의 식품들입니다. 두 번째로는 저지아이 식품들입니다. 글리세민 지수 지아이가 낮은 식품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귀리보리, 김치오이 등이 그 예시입니다. 마지막으로 단백질과 지방 또한 당뇨에 도움이 됩니다. 당뇨 환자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음식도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. 닭가슴살, 계란 흰자, 아보카도 등이 그 예시입니다. 무엇보다 규칙적인 운동은 당뇨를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꾸준히 실시하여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의 효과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걷기, 조깅, 수영, 요가 등의 운동 등의 근력 운동을 추천드립니다. 예를 들어 매일 삼십 분씩 빠른 걷기를 실시하거나 주 이 회 이상 근력 운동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일부 환자는 식이요법과 운동만으로 혈당을 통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경우 의사의 지시에 따라 당뇨약을 복용하여 혈당을 안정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. 또한 당뇨 환자는 정기적인 의료검진을 받아야 합니다. 신장 기능, 심혈관 상태, 눈 건강 등을 확인하여 합병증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당뇨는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, 정기적인 혈당 모니터링과 의료검진은 당뇨 관리에 있어 중요한 요소입니다. 이상으로 지식의 정원이었습니다. 모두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